왜 화가 날 때 우리는 이성을 잃고 후회할 행동을 할까요? 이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. 뇌 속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편도체 하이재킹 때문입니다. 편도체는 뇌 속에 있는 작은 아몬드 모양의 기관으로 위험 감지 경보장치 역할을 합니다. 과거 맹수와 마주쳤을 때 즉각 반응해 생존할 수 있었던 것도 편도체 덕분이었죠. 문제는 현대 사회에서도 편도체가 너무 빠르게 반응한다는 겁니다. 누군가의 말 한마디, 작은 자극에도 위협으로 인식하면 편도체가 전두엽보다 먼저 작동해 이성을 마비시킵니다. 그 순간 우리는 차분히 생각하기보다 본능적으로 소리치고 욱하고 후회할 행동을 하게 되죠. 실제로 뇌영상 연구에 따르면 화가 난 사람의 뇌에서는 편도체 활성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반면 전두엽 활동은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. 심리학자 데니얼 골먼은 이 현상을 편도체 하이재킹이라 불렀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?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. 호흡을 고르고 6초만 기다려보세요. 편도체가 과열되는 시간은 길어야 몇 초. 그 순간만 넘기면 전두엽이 다시 제 기능을 찾습니다. 화는 감정입니다. 하지만 행동은 선택이죠. 편도체가 폭발할 때 그 선택권을 되찾을 수 있는 건 바로 당신의 6초입니다.